빰빰바라밤 빰밤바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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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밤바라밤
붓! 백붓! 물감! 좋아. 나이프! 에이, 바보야! 정신 안 차려! 나이프! 좋아. 연필! 좋았습니다. 자, 이제부터 그림 병원을 시작하겠습니다.
빰밤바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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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밤바라밤.
여러분 지켜봐 주세요. 시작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대섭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던 그 그림 병원 하는 날이에요. 그리시다가 도저히 이 상태에서 더 그림을 마무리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그림을 한번 받아봤어요. 그래서 온 그림인데 제가 이 그림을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감나무가 있는 배경인데 감나무를 잘 보시면은 되게 꺾임이 많아요. 꺾임이 많아서 굴곡이 많고 잘만 그리면은 그림이 재밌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약간 좀 나무 자체가 평면화되어 있어서 제가 거기에 약간 빛을 넣어서 재밌게 한번 표현을 해 보려 하고, 바닥에 약간의 어떤 마른 풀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밀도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좀 표현해 볼게요. 우선은 나무 자체의 어떤 구도적인 문제는 없는데 나무 가지가 밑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점점 가늘어져야 되는데 좀 굵은 것들이 몇 가지가 좀 있어서 좀 어색해요. 그러려면은 먼저 배경을 좀 칠해서 나무를 아주 좀 가늘게 예쁘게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림을 그리시다가 그림 안 되는 부분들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한번 고쳐볼게요. 미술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. 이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 봐봐봐요.
뒤쪽에는 뭔가 좀 아련하게 뭔가 있는 느낌으로 아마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뒤에도 한번 살짝 넣어볼게요. 물감을 좀 많이 쓰세요. 많이 쓰셔야지 물감이 올라가지, 하시다 보면 문질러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좀 더러워져요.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나무를 모양을 좀 만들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나무의 어두운 부분을 한번 다시 잡아서 갈 테니까 보세요. 엄버 계열이나 이런 것들을 색칠할 때는 나중에 좀 갈라지는 경우가 있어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항상 먼저 어두운 부분은 미리미리 하세요. 먼저 유화는 항상 밝은 것부터 하는 게 아니고 어두운 것부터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우선 어두운 부분을 다시 한번 잡아 볼게요. 이렇게 이런 부분을 제가 한번 다시 잡았어요. 그림은 어느 정도 다 그리셨는데 그 뒤 배경하고 나무와 관계를 잘 이해를 못 하시면은 좀 평면화된 느낌이 들어요. 잘 보세요. 뒤쪽에 있는 나무 가지를 지금 칠할 거예요. 그러려면은 이 색깔, 뒤쪽에 있는 뒷 배경 색깔과 나무 색깔을 섞어주면은 중간색이 나오겠죠. 예를 들어서 약간 그린빛도 살짝 있으면서 엄버 계열, 이런 개념의 색깔들이 좀 칠해줘야지만이 이 딱딱한 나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 가지와 뒷가지가 구분이 돼요. 그걸 꼭 하셔야 돼요. 중간색으로 이렇게 같은 계열의 색깔을 칠하면은 자연스럽게 뒷가지가 되어요. 자, 우선 기본적인 느낌만 잡아놓고 이제 어떻게 보면 나무의 가장 재밌는 밝은 부분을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.
약간 좀 질감 있는 나무로 바뀌게 돼요. 이렇게 하고 난 다음 약간의 나무 가지는 한 번 더 해보시고 이렇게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게 돼요. 바닥도 잘 보시면은 밀도감이 좀 있으면 훨씬 나을 그림인데 약간 더 분위기를 더 잡아줘도 좋아요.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. 약간 분위기를 그냥 다 같이 같은 계열 색깔로 일부러 한번 맞춰봤어요. 이 상태에서 마무리로 감을 잡아줄게요. 감 잡았어? 네, 감 잡으세요. 이 또한 감도 다 똑같이 칠하지 말고 뒷배경 색깔에 있는 감도 칠해줘야 되니 약간 그린 계열이 들어가는 붉은 계열이 좋아요. 뒤에 색깔과 앞쪽에 감 색깔의 중간 정도 색깔을 넣어주시면 오히려 공간감이 나요. 공간감이. 그래서 중요한 건 뒷배경에 가까이 붙는 것들은 오히려 이렇게 그 색깔, 원래의 색이 아닌 뒷배경 색깔을 칠해라. 그러면 분위기가 좋아진다. 붉은색도 종류가 약간만 더 다양하게.
물감을 툭 밑에도 감을 그려주고 마지막으로 라이트를 살짝 찍어주셔도 돼요. 몇 군데만 다 찍으면 안 돼요. 이렇게 하시면은 그림이 대략 완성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빠빠이.